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늘 굳게 다짐하고 결심해야 할 세 가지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다니엘의 결심 따라합시다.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하여. 오늘 8절에 보니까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뭘 결심했느냐? 왕이 주는 음식 산해진미 먹지 않겠다. 이 다니엘과 다른 뽑힌 자들에게 지금 왕이 산해진미를 제공하고 왕궁에서 모든 좋은 음식을 제공하고 그들을 훈련시켜서 나라를 다스리는 방백들로 세우기 위해서 지금 훈련하는 훈련소에서 일어난 일이거든요. 그런데 바벨론의 왕궁에 제공하는 음식들 모두 우상의 제물로 바쳐졌던 그런 제물 음식들이에요. 신앙적으로 다니엘에게는 걸렸던 거죠. 내가 율법적으로 합당하지 않다. 내가 적어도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상의 제물에 동참하지 않겠다고 하는 순수한 결심이에요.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순수성을 지킨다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세대가 악한 세대고 미혹하는 세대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을 자꾸 혼탁하게 만들고 우리 믿음의 순수성을 떨어뜨려서 믿음의 순도를 낮추려고 하는 세대예요. 이런 시대에 우리 믿음을 순수성을 지킨다는 것은 옛날 원형 그대로, 원형 그대로 보수적으로 처음에 주셨던 그대로를 이어간다는 뜻이거든요. 우리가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이 신앙의 순수성이 여러분들에게 보여지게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어떤 결심을 해야 되냐, 이 여호수아 결심인데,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멘. 사람들이 어찌하든 나는 내 믿음을 지키겠다. 이게 믿음의 주체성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의 주체를 잃어버리면, 흔들흔들 버리면요, 다른 사람 눈치 보고 보다 보면 내 믿음도 못 지켜요. 그러면 그게 다른 사람에게 다 영향을 끼쳐요. 근데 우리가 딱 중심 딱 잡고 정신 바짝 차리고 나는 하나님 사랑을 믿는다. 세상에 아무리 그래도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나는 내 믿음 지킨다. 지킵시다. 세 번째 결심 따라합시다. 사명과 사역을 위한 결심. 이게 이제 에스더의 결심인데요. 민족이 다 한나라 한시에 학살당할 위기에 처했을 때 내가 내 나라 민족을 위해서 따라합시다. 죽으면 죽으리다. 그 왜 죽으면 죽습니까? 내 민족 살리기 위해서. 사명을 감당해라. 근데 에스더는 그 말을 삼촌으로부터 들었는데 고민된 거예요. 왜? 왕이 호출하지 않았는데 자기가 왕으로 오면 왕이 용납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냥 죽어요. 내가 내 민족을 위해서 죽을지라도, 따라합시다. 죽으면 죽으리라. 그래서 이 죽으면 죽으리라 결심은 내게 지워준 내가 감당해야 할 사명, 내가 감당해야 할 그 짐, 이 에스더에게는 민족을 구원하는 사명이에요. 우리 모두가 다 사명자이기 때문에 이 사명을 감당하려고 하면 전제 조건이 내가 죽어야 사명이 감당이 돼요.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새롭게 자기를 돌아보면서 결심하면서 한 발짝 두 발짝 사명 감당하면서 주님 나라 일을 감당하고 천국으로 향하는 우리 남전도 회원들과 우리 교회 성도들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